안녕하세요 여러분, 호수쌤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천십, 이천십팔 년도 구월 태양궁 별자리 게자리 분들의 한 달, 구월 한 달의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드 스프레드 해볼게요. 자, 게자리 분들 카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번 달 게자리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전체적으로 좀 많이 바쁘실 것 같아요. 이것저것 할 일이 많아서, 어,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챙길 것들이 많아서 좀 바쁘실 것 같고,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내가 뭐 돈이 들어오거나 이런 운은 아니신데요. 그래도 앞으로 있을 금전적 이득에 대한 좋은 소식은 들을 수 있다, 이렇게 나옵니다. 공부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는 혼자 공부하시는 것보다는 친구분들과 같이 모여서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서 공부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. 공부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아니시라고 한다면 형제 자매, 언니 오빠 형 누나 이렇게 만나셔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것 같기는 한데, 만났을 당시에는 즐겁지만 집에 돌아오거나 아니면 혼자 내 방에 들어왔을 때는 그닥 기분 좋지 않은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요거는 금전과 관계된 일이네요. 금전과 관계된 일 때문에 이 얘기하는 동안은 되게 즐거웠는데, 이제 형제자매와 얘기하는 동안은 굉장히 즐거웠는데 딱 뒤돌아서 혼자 있을 때 생각해보면, 아, 돈 문제, 혹시나 믿음과 신용에 관한 그런 문제도 될 수 있거든요. 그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곱씹게 되는 그런 가족 모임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연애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연애 상황이 황당하고 당황스러워진다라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어, 데이트를 하러 나가시거나 아니면 상대방과 만남의 자리에 내가 말실수를 하거나 아니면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조언, 그 사람한테 조언을 해주고 싶었는데 그거를 받아들이는 사람이 조언이라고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오는 그런 황당함을 겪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내가 생각하거나 내가 말하는 것들이 내 기준에서는 좋은 일일지 모르겠지만 상대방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 어, 게자리분들 이번 한 달은 건강에 대해서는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크게 힘들어 보이는 모습은 아닙니다. 이미 결혼을 하셔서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배우자와의 관계에 있어서는 차분한 그런 한 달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약간 내가, 어, 봉사하는 마음, 희생하는 마음이 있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내가 해주는 것만큼 상대방이 나한테 다시 돌려주진 않는다. 나, 내가 이 사람한테 바라지 않고 이 사람을 도와주거나 이 사람의 행동 부분에 있어서 어, 내 바라지 않고 이 사람한테 행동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보여주는 것이 낫다. 너무 꼼꼼하게 따져서 나는 너한테 이만큼 했으니까 너도 나한테 이만큼 해줘. 이런 것들은 뭐 서로, 서로 간의 관계에 있어서 별로 좋은 그런 태도는 아닌 걸로 나옵니다. 이번 달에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, 게자리 분들 중에서 이번 달에 여행을 계획하시고 계신 분들, 혹시 여행에 나 혼자 가는 게 아니라 나보다 어리거나 약한 사람들을 데리고 간다고 한다면 그 여행을 통해서 그 사람들을 많이 보살펴줘야 된다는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, 그래도 내가 잘 갈 수 있다고 나오니까 여행 계획하신 분들 잘 다녀오시고요. 어, 그리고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은 뭔가를 추진력을 갖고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을 얘기해주고 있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도전해보시라는 얘기는 해드리겠는데, 이 일이 이번 달 안에 결과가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열정적으로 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친구 관계에 있어서는 약간 좀 우울한 감정, 답답한 감정, 드러낼 수 없는 감정, 이런 감정들이 나오는 달이다 이렇게 나오는데, 아마도 그거는 상대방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. 항상 이 시기에 만났던 친구가 있거나 늘 만나던 친구가 있다고 한다면 이번 달 한 달은 서로 감정 건드리지 않고 서로 양쪽 다 좀 감정에 대한 그런 컨트롤이 안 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안 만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정 통제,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하시면 괜찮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힘들거나 어렵다기보다는 약간 다운된 그런 느낌들이, 감정이 다운되는 느낌이 드시니까요. 어, 활기차게 지내도록 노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 영상에 사용된 카드는 어, 일러스트레이터 작가 권신아 씨의 그림으로 구성되어 있는 드리밍 웨이 타로 카드와 유니버셜 웨이트 타로의 그 직전, 직전 상황을 그림으로 담아낸 비포 타로 카드를 사용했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은 한 달, 즐거운 한 달, 행복한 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